둘이 걸어요.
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그리워져요. 아, 나들이 가기 딱 좋은 날씨다. 아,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가지고 왠지 사람 없는 곳이면은 가볼만 할 것 같아가지고 지금 나왔는데, 오늘 가볼 때는 선몽대라는 곳이야. 선몽대. 꿈에서 뭐 봤던 곳 같다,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. 자, 운전은 내가 안 하고 있고. 자, 달려보자! 유후! 이런 데는 진짜 가족들이랑 이런 데 한번 와보면 아무것도 없어. 웬 고속버스가 있네? 뭐지? 아, 사람들 많은 거 아니야, 이거? 아, 역시 자연이 좋다. 물도 있고, 산도 있고, 벌레도 있고, 이런 자연, 이런 곳. 어이, 어이, 씨발. 뭐야, 이거? 잠자리. 뭐지? 아빠가 환생한 건가? 아빠 로또 번호 좀 알려줘. 로또 번호 지훈이 맨날 산단 말이야. 안 날라가. 아, 씨발, 나 기독교지. 가이씨. 여기가 입구인데 이제 어디 좌측하고 우측이 있는데 우측으로만 갈 거야. 좌측에는 뭐 볼 게 별로 없어. 한번 가봤는데 볼 게 별로 없더라고. 아, 여기 가면은 표지판이 보이는데 여기 봐, 예천 8경 중에 1경, 2경, 3경, 마지막 여기 선몽대 있네. 저기 가족아 있네. 얘들아 같이 놀당. 여기가 원래 다 물이 꽉 차 있었는데 물이 다 빠졌어. 물 차면 다 이쁜데 여기 지금 다 물이거든 원래. 반대편에는 뭐 이렇게 소나무가 이쁜 것들이 쫙 있고.
저기 이제 표지판이 있네. 선몽대. 이거는 무슨 비석인데 뭐지? 거북이? 거북이 뭐야 이거? 하여튼 뭐라 뭐라 있어요. 응? 저기 가면 이제 집이 하나 있는데, 저기가 뭐냐 하면 옛 선조들이 이 풍경을 보면서, 여기 한번 올라가 보자. 선조들이 풍경을 보면서 칠사 뭐냐 이거. <laughs> 어디서 하고 계시나? 아니, 아니. <laughs> 어디서? 여기 뭐지? 보이나? 바뀐 것 같은데? 잠겨 있어 여기. 아, 뒤편에 뭐 길이 있네. 아, 경치 좋다. 선몽대 역시 꿈에서 본 것 같아. 희한하네. 이 뒤쪽으로 가면은 뭐 별로 볼 건 없다. 그치? 그냥 요게 다야. 요게. 뭐냐 이게? 팔경이야 이게? 이게 팔경이야? 아, 별론데. 퇴계이황이 이거 이름 안 지어줬으면은 뭐 별거 없을 것 같은데.